두 번째 게임은 달고나 게임입니다. 다 됐다. 와우. Wow. 9가스키니 So y o can do it. He s the hobby. What is the next game? Hide and find. 참가자. 탈락 <laughs> This game is bad. 뚱땡이 is calling k o r a o e u s o door. <laughs> 이번 게임은 말뚝박이입니다. <laughs> 마지막 게임을 앞둔 최후의 우인 축하드립니다. 오늘은 치팅 데이입니다. 마음껏 드십시오. 어쨌든 이기기만 하면 되잖아. 저쪽 분위기 심상치 않은데 우리가 먼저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에? 아이고. 근데 어. 일단 움직이면 배 꺼지니까 방어 위주로 할까요? 근데 소화되면 안까우니까 방어 위주로 하죠 어 그래 응. 야, 밥 먹고 바로 뛰면 옆구리 아파 진호야 왼쪽으로 누워 그래야 식도 안 걸려 아 어, 고마워 시발 뚱댕이 형